체대를 나와서 들어왔다고 하니까 저를 웨이트장 데리고 가긴 해요. 운동 알려달라고. 근데 저를 운동을 시켜주진 않아요. <laughs> 뭐 하고 싶지도 않았어. 설아 동탄 왕 팔 설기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성장해오면서 저의 몸의 변화들, 변천사들 한번 보여드리고 첫 시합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저 이제 돌잔치 때 사진이에요. 여느 가족들과 비슷한 그런 돌잔치 사진이고, 그리고 이제 이 사진은 제가 유치원 때 그 벗은 사진이 처음으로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 이때는 이제 열 살 때 사진인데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고 중간에 나와서 찍은 사진이에요. 어릴 때 되게 말랐었지만 운동을 엄청 좋아했고, 저보다 체중이 많이 나간 덩치 큰 친구들이랑 팔씨름 같은 걸 해도 거의 지지 않고, 초등학교 때 체력장 할 때 턱걸이를 그때 스물두 개, 스물네 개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들로부터 야, 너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laughs> 들었던 그런 이제 깡다구 있는 아이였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시합을 준비하고 나갔던 이런 사진들 보여드릴 텐데, 자, 쭉쭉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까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운동한 지 일 년 한 사 개월 정도 됐을 때 사진이에요. 제가 이제 아버지께서 회사를 이제 부산에서 서울로 발령이 나서 옮기게 된 상황에서 학교를 전학을 가야 되잖아요. 아버지께서 발령 나서 서울로 가는 그 위치도 서울 최고랑 지하철 한 세 정거장? 크게 멀지 않은 거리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전화해서 알아봤더니 전국대회나 시도대회 규모에서 삼 위 이내 입상하면 전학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시합을 알아봤더니 미스터 부산이라는 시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시합을 급하게 제가 청소년회관에서 운동을 했었는데, 그때 코치님께서 본인이 아는 헬스장을 소개를 시켜주셔서 거기에 가서 이제 포징을 그 몇 번 배운 거예요. 고이 사월 달쯤 때 제가 처음으로 포징과 식단, 뭐 시합 준비를 조금 경험했던 그때의 모습이고, 미스터 부산에 나갔을 때 사진이 찾아봐도 많지 않더라고요. 이거 한 장 겨우 있더라고요. 근데 그때 다행히 이제 삼 등을 했죠. 시합에서. 첫 번째 시합에서 삼 등을 해서 이렇게 집에 와서 좋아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예요. 그때도 이 번 포즈를 참 좋아했네요, 제가. 삼 등을 했고 서울 최고로 이제 전학을 가려고 전화를 했더니 보디빌딩을 뽑지 않는다 그래서 <laughs> 그러냐, 그래서 쿨하게 이제 서울 최고를 포기하고 배재고등학교로 이제 진학을, 전학을 했죠. 이제는 시합도 본격적으로 뛰었고, 체대 진학을 위해서는 전국대회 삼 위 이내 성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시합 준비를 계속적으로 했던 학생이었고, 그리고 이제 전학을 갔더니 미스터 부산이라는 지역 시합을 뛰고 전학을 갔는데 미스터 서울이라는 시합이 아직 열리지 않은 상태더라고요. 그때 이제 바로 이제 시합을 준비해서 나갔던 게 사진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미스터 부산 때보다는 몸이 조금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 비슷비슷하죠. 네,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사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때 미스터 서울 나갔는데 그때는 사 등을 했어요. 그래서 부산 때보다 등수가 하나 밀렸고, 역시 이제 서울이 세구나 라는 걸 좀 느꼈고, 그때 제가 고이 때 계속 운동을 해서 첫 번째, 지금 사진에는 없어요. 근데 첫 번째 전국 시합인 미스터 와이엠씨에이를 나갔는데, 그때 당시는 지금보다 운동했던 고등학생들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제 체급에만 서른 명 가까운 선수가 이제 참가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첫 번째로 예선 탈락에 쓴맛을 봤죠. 그때가 저의 첫 번째 예선 탈락이자 마지막 예선 탈락이 되는 그런 시합입니다. 그래도 전 나름 육 위권 안에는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제 시합을 뛰었는데 아예 비교 심사도 못 올라갔던 그런 경험을 맛봤어요. 고삼 때 뭔가 성적을 내지 못하면 대학 진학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죠. 하체를 조금 더 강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스쿼트를 매일같이 진행을 했고, 고삼 때는 막 하루에 운동을 세 번씩도 했었어요. 그냥 나름대로 많이 하면 좋은 줄 알고 그렇게 많이 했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또 도움이 됐던 것 같기도 해요. 그때는 정보 없이 마냥 이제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렇게 했었던 시기가 있었어요. 고삼이 됐고 지금은 없어진 시합인 춘계 전국 보디빌딩 대회 시합을 나갔었는데, 이게 접니다. 이게 저고. 나름 열심히 준비했고 어, 몸도 나쁘진 않았다고 생각했지만 오 등을 했어요. 춘계 그 대회에 나온 선수들이 그 해 거의 같이 시합을 뛰게 되는데 오 등밖에 못했으니까 대학 가려면 삼 등 이내 해야 되는데 많이 걱정이 됐죠. 운동을 열심히 안 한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고 있었지만 또 더 열심히 하더 더 열심히 하게끔 해준 그런 시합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있었던 미스터 서울 지역 시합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일 등을 못하면 안 되죠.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 나갔고 이렇게 부모님하고 찍은 사진까지. 다행히 제가 이때 미스터 서울에서 일 등을 했고요. 미스터 코리아까지 나갈 수 있게 됐죠. 미스터 서울에서 어느 정도 기량을 보여주지 못하면 미스터 코리아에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미스터 코리아 선발전 같은 거죠. 그렇게 해서 제가 미스터 서울에서 일 등을 해서 미스터 코리아에 나가게 됐고, 자, 보시면 이제 이때는 아마 포즈 다운이네요. 모든 선수들이 같이 서 있는 상태에서 포즈 다운을 진행하고 있는 설기관입니다. 고등학생 때 뭐 이런 포즈들 벌써 시작됐었죠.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육 등부터 호명을 하죠. 가슴이 뛰죠. 아, 육 등 부르면 안 되는데, 오 등 부르면 안 되는데 막 안 불러요. 근데 삼 등, 어, 또 안 불렀어. 어, 너무 좋은 거죠. 일단 삼 등만 하면 대학에 갈 수 있는, 원서 접수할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 이 등 부를 때, 아, 이땐 또, 이때만 또 불리지 말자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등 때 딱 호명이 됐죠. 뭐 그래도 코리아 이 등은 굉장히 좋은 점수, 등수였기 때문에 만족은 하고요. 그리고 나서 미스터 코리아를 뛰고 서울시 대표로 발탁이 돼요. 전국체전을 뛰는 선수로. 그래서 서울시 대표로 발탁이 됐으니까 체전을 이제 가야 되는데, 그 체전 전에 미스터 와이엠씨에이라는 시합이 하나 있었어요. 일 등을 목표로 했더라면 육십 킬로그램를 그대로 나갔을 텐데 전국체전은 육십 킬로그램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육십오 킬로그램를 한번 대비를 해보는 게 어떠냐 하셔서, 그래서 제가 육십, 정확히 기억나는데 육십일 점 삼 킬로그램로 육십오 킬로그램를 뛰게 됐었어요. 이 사진이에요.
그때 저희 그 돌아가신 관장님께서, 그러니까 규정 포즈 연습도 규정 포즈 연습이지만 자유 포즈 연습을 굉장히 많이 시키셨어요. 이게 이런 거 디테일, 다리 한쪽 드는 거, 이 자유 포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매일같이 자유 포즈 연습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YMCA 때 시상식 사진이고, 가운데 친구가 확실히 저보다 벌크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 그때 당시에 우리 형, 아버지 뭐 이렇게 집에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그때 이제 등 사진 보면 지금하고 비슷해요. 거의 지금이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때도 뭐 등이 약했고 지금도 약한데 근육의 모양이라든지 형태가 이때부터 거의 다 만들어진 거라, 고등학교 때 전국체전 서울대표로 발탁이 돼서 전지훈련을 갔던 사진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지훈련을 강원도 쪽으로 갔던 기억이 나고, 그때 강원도로 전지훈련 갔다가 진우션의 진우 연예인을 만나서 좋아서 같이 이렇게 사진도 찍었었고, 디제이 디오씨의 이하늘 연예인 만났다고 좋아서 찍었던 사진이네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인데 괜찮지 않습니까? 뭐 지금하고 되게 흡사해요. 너 몸이 고삼 때랑 그냥 똑같다고.
칭찬인지 <laughs> 욕인지.
그니까요. <laughs> 그게 칭찬인지 욕인지. 이게 이제 그 전국체전, 제가 서울시 대표로 돼서 이제 전국체전을 원래 제 체급이 아니라 육십오 킬로그램급으로 올라가서 시합을 뛴 건데, 저는 이때 당시 사 등을 했습니다. 전국체전에서는 사 등에서 메달을 따지 못했죠. 고등학교 때는 저보다 뛰어났던 학생들이, 선수들이 엄청 많았어요. 뭐 지금의 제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이때는 태극기가 이제 멋지게 보여서 제가 골라와 봤는데, 미스터 강동, 그때 당시 구대회로서는 가장 먼저 생긴 시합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강동구에 거주했었기 때문에 아마 이게 고등학교 때 가장 마지막 시합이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의 고등부 때 사진이 끝난 거고, 전국체전이 끝난 다음에 시합이 고등부 시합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건 아예 포기를 하고 안 나갔고 수능 공부를 그제서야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도 다행히 삼 등급이 나와서, 그래서 그 수능 점수와 시합 성적을 합쳐서 경희대를 진학하게 된 거였고, 이제 드는 생각에 보디빌딩으로 학교 갔으니까 학교 가면 운동 엄청 시키겠지? 아, 너무 힘들겠지? 학교 가기 전까지만 휴식하자, 놀자, 이런 생각이었고, 그래서 운동을 좀 놨죠. 학교를 가니까 뭐 운동시키는 선배나 교수님들이 없었어요. 거의 다 운동을 놨어요. 약간 저도 그 분위기에 타서 거의 운동을 놨었는데, 열한 명이나 들어왔는데 시합을 아무도 안 나가겠다 그러니까 지도 교수님이 빡친 거예요. <laughs> 다 옷을 벗기고, 그 중에서 이제 저랑 너, 너, 넌 시합 무조건 나가 해가지고 전국 춘계 대학 보디빌딩 대회 이 시합에 나가라고 이제 찍혔고, 그 와중에 나가라고 찍힌 같은 경량급 선수 한 명은 도망갔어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 시합을 안 나가고 저만 나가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시합에 나가게 된 게 이 사진이에요.
근데 워낙에 경량급인데다가 비시즌에 잘 체중이 오르지 않는 그런 학생이었어서 이때 보면 다리에 빗살이 이미 있어요. 이 사진을 찾아보고 알았어요. 어, 내가 이때도 빗살이 있었구나. 이렇게 일 등을 했습니다. 저의 전국대회 첫 번째 일 등인 시합이에요. 이천이 년도. 사실상 이제 전국대회로 마지막으로 이제 시합을 뛰었고 거의 선수 생활을 안 하려고 그렇게 거의 마음속 내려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군대를 바로 가려고 이천이 년도 구청장배 미스터 강동 선발대회를 나가게 돼요. 이제 스무 살 때예요. 더군다나 운동을 그만뒀을 시기예요. 몸이 굉장히 허접하고 <laughs> 뭐 이렇지만 운이 좋게도 그랑프리를 하게 됐어요. 그랑프리 하게 돼서 이제 돌아가신 관장님과 찍은 사진인데, 제가 이제 운동을 쭉 이어서 가지 못하고 공백 기간이 있어요. 가운데 공백 기간이 이제 군대, 대학생활, 뭐 어학연수, 헬스장 운영 이런 기간들이 있는데 군대 때까지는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군대 때 보여드리자면 후달리 때 먼저 보여드릴게요. 선임께서 이제 사진 한번 찍어보라고 해서 탈의하고 찍었던 사진이고, 이때의 사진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교회에서 동네 주민들에게 장기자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식용유 바르고 나간 거예요. 제가 보디빌딩 해서 체대를 나와서 들어왔다고 하니까 저를 웨이트장 데리고 가긴 해요. 운동 알려달라고. 근데 저를 운동을 시켜주지도 않아요. <laughs> 뭐 하고 싶지도 않았어. 하고 싶지도 않았지만 시켜주지도 않더라고. 병장 달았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생겼으니까 초반에 그때 조금 했을 때예요. 제가 포즈를 잡아야 되잖아요. 또 중요 부위는 가려야 되고 <laughs> 포즈는 잡아야 되고 해서 가랭이 사이에 바구니를 끼웠는데 계속 잘 유지하고 있다가 셔터를 늦게 누른 거예요, 얘가. 그래서 버티던 바구니가 떨어졌어. <laughs> 떨어져서 여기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보여요? 이게 지금 바구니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은 나온 거야. <laughs> 십구 세 이렇게. 예, 아주 재밌었던 군대 경험이 기억이 나는데, 비누거품으로 뭔가를 이제 가려주는 이 사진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때부터도 이제 먹방에 욕심이 있었나 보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군생활까지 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고, 사실 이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들은 다음에 여러분들 호응이 좋고 또 뒤에 이어서도 듣고 싶다 하시면 제가 사진 구할 수 있는 대로 한번 구해서 또 영상으로 한번 또 보여드리고, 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드리겠고요. 동탄 왕 팔 설기관이었습니다. 설바이.